여러분들이 제가 여러분처럼 그렸다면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막 그렸을 거예요. 이렇게. 근데 저는 그렇게 그림 그리지 않아요. 어, 저는 뭐 체질도 그렇지만은 예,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그렇게 그렸습니다. 이거를 전부 육면체 보듯이 봐요. 이거 볼 때 이 여기 부분은 육면체로 이렇게 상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육면체가 어떻게 이게 전부 두부 몇 개로 나눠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 그릴 때부터 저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 뚝방길도 이렇게 투시선을 생각해놓고 그림을 그린 거예요. 이걸 만약에 뚝방에 사진 나온 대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요, 좋은 느낌이 안 나와요, 투시가. 근데 이게 저는 이게 솔직히 사람들 그래요. 데생, 데생력이 있다 없다 뭐 이런 제가 학교 다닐 때 그런 얘기들 하는데 똑같이 그리면 데생력이 있다 그래요. 그런 법은 없어요. 그런 게 아니라 투시를 잘 그리면 잘 읽는 사람이 데생력이 있는 거예요. 그거는 항상 경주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래서 뭘 보더라도 항상 구조적인 눈으로 봐야 돼요. 그럼 여기에 다리가 있고 저기 뚝방이 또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를 전부 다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머릿속으로는. 그럼 여기에 평행, 평행사변형이 있고 여기 윗면이 좁아지고 이렇게 투사가 되고 이렇게 나와서 여기에 윗면이 안 보이는 것이 이렇게 투시선이 있고 이것은 이쪽에 수직선이 있고 이렇게 생각해서 등고선식으로 생각하고 그리는 거예요. 그림은 마음대로 그려도 머릿속에는 계속 구조적인 눈을 뜨고 있습니다. 그림을 막 이렇게 자유롭게 그리는 건 맞아요. 하지만은 반은 이성의 칼의 눈으로 뜨고 있는 거예요. 미켈란젤로 뭐 유명한 거장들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그림을 그렇게 아무렇게나 막 그리질 않아요. 하지만 그 사람들 그려놓은 거 습작해놓은 거 보면 장난하듯이 막 그려놓습니다. 하지만 뭐가 있느냐? 정말 투철한 투시 감각이 있어요. 난 그게 엉성한 사람 본 적이 없어, 대가들 중에. 뭐 하다못해 그 인상파 이후의 사람들, 뭐 로트렉이니 이런 사람도 데생각이래요. 안 틀려요. 하다못해 여러분들 그 이상한 그 마티스라는 앙리 마티스 왜 강강수월래하는 그림 아시죠? 그런 그림들 잘 보세요. 그러면 그 동선이 정확하게 읽고 있어요. 그림은 막 그려도요, 생각해서 그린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유형을 보시지 마세요. 어? 이런 스타일은 뭐 음악 같으면 재즈야, 이런 거는 이건 트로트야, 이렇게 보는 방식으로 하지 말고 뭐 템포로 본다거나 리듬을 어떻게 끊느냐, 이게 조금 더 구조적으로 보면은 예, 음악의 유형도 더 잘 느껴지거든요. 그것처럼 미술을 그릴 때, 그림을 그릴 때 항상 투시를 바탕에 두고 어, 이렇게 구조적인 눈을 가지고 봐야 됩니다. 저희 가끔은 딱딱한 그림을 그려줄 때가 있어요. 뒤에 보시는 저런 그림들, 요 그림 보이시죠? 요 그림은 원래 저런 그림이 아닌데 제 나무를 뭉탱이로 저렇게 이렇게 보라고 설명하면서 해준 그림이에요. 그래서 실제로는 저런 그림이 아닌데 저렇게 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섬세한 저 위에 이런 목탄 같은 경우도 섬세하게 이 나무를 그린 것 같지만 제가 저런 그림을 그릴 때에도 똑같이 생각하라 그래요. 근데 그렇게 체질적으로 쉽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설명해줘도 어렵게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참 앞으로 요 부분은 계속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음? 지금 여기 육 학년 학생, 제가 수업하고 일본에서 온 학생인데, 예, 굉장히 그 천재적인 감각을 갖고 있는 애예요. 제가 안 보이게 투시 보는 거에 대해서 차근차근 접근을 하고 있어요. 본인은 잘 몰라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시, 심리적으로 다가가고 있어요. 근데 나중에 보면 이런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내가 어디는 밑으로 봐야 되고 어디는 옆으로 봐야 되고 이 손으로 만져지는 것처럼 이걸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그게 수업은 제가 이런 학생들은 형태는 절대 안 가르쳐줘요. 계속 그냥 대충 만지도록. 지금 제가 그리는 방법도 대충 그리는 걸 했지만 굉장히 입체적으로 그렸죠. 그죠? 그 이유는 계속 처음에 그림을 시작할 때 이런 구조적인 눈으로 계속 가잖아요. 그럼 나중에는 빨리 습득하는 요 나이 때, 감성이 예민할 때 이런 공부를 해놓으면 나중에는 뭐 골목 이런 거 생각하지도 않아도 내가 한 가지만 얘기해도 뭐 한 가지 가지고 열 방, 삼십 방, 백 방까지 자기가 눈을 넓혀 나갈 수가 있어요.
선생님. 예, 예. 예, 예.
그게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네. 이십오 일날 가시게 드릴게요.
이, 이 시 지각에서 자기 아이템을 늘려나가는 건 너무나도 중요하거든요. 제가 하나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여러분들은 그거를 계속 이 살림살이로 불려나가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길 바라고 또 그렇게 돼야 되고요. 네? 어, 지금 어쨌든 이제 위트릴로 그리기, 지금 뭐 위트릴로 그림을 그린 건 아니지만 아까 그린 그것은 이제 위트릴로를 어, 표방한 그림을 그렸는데, 어쨌든 에, 지금 보면은 제가 조금 도와드린 부분들도 있고 그냥 또 그 예전처럼 그냥 막 그린 것도 있어요. 근데 이 수업은 정말 하루 가지고는 말이 안 되지만 여러분들이 예, 그래도 요런 약간의 경각심 같은 거를 조금 갖게 되면은 그림은 그냥 막 그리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시게 될 거예요. 잘 그린 그림도 그런 데서 약점을 얼마든지 찾습니다. 네? 여기 요 잘하는 학생 그림인데, 대학생 그림인데 요 아이 배울 때 그림이에요. 근데 솜씨가 굉장히 좋았던 아이지만 저런, 저런 거 보면은 그림을 베낀 거예요. 베, 그런 그림을 베낀 건데 저런 게 보면 투시가 틀려 있어요. 그리고 베끼는 것은 공부 안 됩니다. 베끼면서 투시를 정확하게 봐야 돼요. 화가들이 일부러 이렇게 막 트는 경우 있어요. 예를 들면 세잔느 뭐 카드놀이 하는 사람들 뭐, 뭐 여러 가지 그 인물 그린 거 있는데 보면은 팔도 막 이렇게 길게 그려놓고 이렇게 변형을 막 주거든요. 근데 그런 것을 학생 때는 그렇게 그리는 것도 좋지만 변형된 대로 그리는 것도 좋지만 때로는 정상적인 사람의 체형으로 바꿔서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공부인데, 예, 그걸 느끼고 있다. 그것은 수준이 높은 거죠. 근데 팔이 길든 말든 오징어 팔이 낙지 팔이 되더라도 그냥 막연하게 베끼는 사람들, 그건 별로 의미가 없는 공부가 되겠죠. 어쨌든 오늘은 예, 여기까지 수업을 하고요. 예, 앞으로 요거는 예, 그냥 수업 과정 중에서 설명하는 걸로 하고 또 자연스럽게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어차피 풍경을 해야 되니까 어, 유화를 이제 되도록 빨리 준비하셔서 잘 모르시면은 준비되면 이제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예, 유화 들어가게 되면은 첫 번째, 예, 어려운 건 안 할 거예요. 하지만 지금 얘기한 이 투시와 관련된 아주 간단한 수업을 할, 할 건데, 예, 굉장히 크게 크게 그리고 묘사 안 할 겁니다. 투시가 안 맞는 공부는 절대 피해갈 거예요. 그러니까 어, 투시 위주 공부하면서 때에 따라서는 에, 좀 하루에 하나를 그릴 수 있는 정도의 빠른 그림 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 해요. 뭐 도화지, 종이 위에다 그림 그리기 이것도 괜찮고 뭐 큰 데다 안 하면 얼마든지 하루에 그릴 수 있거든요. 또 종이는 흡수를 빨리 하기 때문에 예, 막 팍팍 그려도 뭐 그럴듯하게 그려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어, 예, 그래도 식구들이 좀 늘었으니까 예, 조금 막 좀 빠짐없이 잘 준비하셔서 좋은 수업이 될 수 있도록 좀 협조를 잘 하셔야 됩니다. 안동팀들은 다 준비되셨어요? 재료가?
네.
됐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그걸 다 가져오시고 어, 오늘 가시기 전에 여기 유화를 그래도 하시던 분들이 계시니까 부족한 게 뭐 있는지를 한번 대조를 하셔서 없다면은 뭐 예, 기름 종지, 화장품 외에 요 조그만 구름, 구름, 예? 구름 꽉 있잖아요. 그런 거에다가 뚜껑까지 있으면 그거 가져오면 되는데 테레핀병 뭐 이런 거 고데트 사시면 되는데 이제 없을 경우는 그렇게 쓰셔야 되고 팔레트는 작지 않게 크게 준비하셔야 되고 아, 그리고 의자 제가 좀 팔레트 의자 할 수 있는 건 좀 안에서 들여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 사람 앞에 저렇게 저 사각 의자 놓고 팔레트 놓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할 때, 그리고 이제 유화 수업은 아무래도 팔레트 놓는 공간 때문에 뭐 이렇게 막 펼쳐놓고 막 크게 요란하게 얘기하기가 어렵지만은 여러분들이 좀 집중하셔서 제가 시험 같은 거 보일 때 정말 팍팍 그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 조금 더 용기 내서, 그리고 하시다가 분명히 이제 말이 나와요. 목탄 했던 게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걸 아시게 돼요. 그러면은 목탄 수업 언제 다시 들어가더라도 되게 재밌어질 거예요. 목탄 수업이. 어, 유화랑 똑같네 이런 생각 들 거예요. 그래서 예, 그 연관성을 빨리 가질 수 있도록 어, 스피디하게 유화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유화는 아무래도 어, 초기 인상파 쪽 그림을 맞출 테니까 고전 쪽은 아무래도 묘사를 해야 되니까 그런 건 다 피할 거고, 어, 뭐 한 에, 밀레, 코로, 어, 뭐 쿠르베 이쪽에서 어, 뭐 인상파 후기까지, 어, 뭐 고흐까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아무튼 막 그리는 쪽으로 할 거고, 그림은 저 정말 올해 제가 수업하는 내용 중에 그 그리는 품은 완전히 달라도 돼요. 에, 뭐, 뭐랄까요? 그 형태, 특히 형태는 달라도 되지만 투시 틀리는 건 제가 엄청 지적할 거예요. 가까이 있는 거 크게 보고 멀리 있는 거 작게 그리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틀리면 그거는 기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그 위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저 오늘 공부하는 걸로 경각심 정도를 가지시고, 어, 유화 들어가면 이제 붓이 수착이, 예, 목탄했던 것보다 훨씬 마음대로 되질 않아요. 막 찝찝하고 막 안 돼요. 그러니까 예, 하시면서 또 재미난 수업을 한번 해보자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